우리가 사는 세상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소유하라고 말하죠. 그런데요, 진짜 자유는 어쩌면 소유하지 않는 것에 있을지도 모릅니다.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담은 아주 오래된 생존 지침서를 한번 펼쳐보려고 합니다. 자, 우리 한번 이런 상상을 해볼까요? 정말 존경받던 리더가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모든 걸 잃고 황야에서 굶주리고 있어요. 절망의 끝에 선 거죠. 과연 이 사람은 뭘 할까요? 정답이 뭐냐면요. 노래를 부릅니다. 네, 맞아요. 노래를요. 근데 이게 그냥 뭐 나는 괜찮아 하는 식의 긍정회로 돌리는 게 아니에요. 이건 정말 치밀하게 계산된 생존 전략이었습니다.
근데 이건 그냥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요. 바로 철학자 공자가 겪었던 실제 상황입니다. 무려 7일 동안 굶주리는 극한의 상황 속에서 나온 정말 심오한 가르침이죠.
아니, 근데 왜 하필 노래였을까요? 그건 바로 일종의 정신적 방어막이었던 겁니다. 제자들이 자기를 볼 때, 아, 우리 스승님은 역시 고통도 못 느끼는 초인이야 라거나 아니면 아이고, 너무 불쌍하다 이런 식으로 양극단으로만 보려고 했거든요. 공자는 그 두 가지 프레임에 갇히길 거부한 거죠.
자, 그럼 어떻게 이런 마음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? 그 시작은요, 우리가 겪는 두 가지 경험을 아주 명확하게 구분하는 데서 출발합니다.
공자가 여기서 아주 역설적인 얘기를 해요. 뭐냐면 굶주림이나 추위 같은 자연이 주는 시련은 사실 견딜만하다는 거예요. 진짜 위험한 건 뭔지 아세요? 바로 사회가 우리에게 주는 보상들, 그러니까 지위나 돈, 칭찬 같은 것들이 우리를 옭아매는 진짜 덫이라는 거죠. 재밌지 않나요?
이걸 현대적인 용어로 사회적 중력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칭찬, 지위, 돈 같은 달콤한 것들이 우리를 끌어당겨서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보이지 않는 힘인 거죠.
자, 이 관점이 정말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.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성공이나 성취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린다는 거예요. 공자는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. 세상이 당신에게 주는 지위, 뭐 승진, 직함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진짜 내 것 아니라는 거예요. 그냥 잠시 빌려 쓰는 외부 장식 같은 거라는 거죠. 바로 이 지점에서 핵심적인 갈등이 드러나는 겁니다. 세상이 주는 보상을 진짜 나라고 착각하는 순간 우리는 외부의 평가에 종속되게 되는 거죠. 이건 마치 내 존재 자체를 도둑맞는 것과 같은 위험에 빠지는 거예요. 이런 외부의 보상들이 바로 우리 정체성을 낚아채서 가둬버리는 포획장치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예를 들면 뭐 SNS의 좋아요 개수라든지 아니면 그럴듯한 직함 같은 것들이요.
이렇게 외부의 것들을 내 거라고 착각하는 거, 이걸 일종의 존재론적 절도라고까지 말할 수 있어요. 세상으로부터 내 정체성을 훔쳐오는 거니까요. 그리고 그 순간 내 삶의 주도권은 다른 사람 손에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.
자, 그러면 외부적인 것들이 나가 아니라면 도대체 우린 뭘 기준으로 살아가야 할까요?
그 해답은요, 시간과 변화를 바라보는 아주 새로운 관점에 있습니다. 공자는 인생에 무슨 명확한 시작이나 끝 같은 건 없다고 말해요. 그보다는 끊임없이 변형되는 과정 그 자체라는 거죠. 마치 뭐랄까 영원히 계속되는 버전 업데이트 같다고 할까요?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의 전략은 바로 능동적 대기입니다. 이게 그냥 멍하니 기다리는 게 아니고요. 내면의 중심을 딱 잡고 있으면서 기회를 포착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. 이 전략은 간단하게 3단계로 볼 수 있어요. 첫째, 주변이 아무리 혼란스러워도 내 안의 중심을 굳건히 지키는 겁니다. 둘째, 그 상태에서 변화의 흐름을 그냥 지켜보는 거예요. 판단하지 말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이때다 싶은 순간이 오면 그 흐름에 자연스럽게 올라타서 행동하는 거죠.
자, 여기까지 들으면 이게 좀 추상적이다, 어렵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공자가 아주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들어줍니다. 정말 실용적이에요. 바로 제비차람제라는 건데요. 생각해보세요. 제비는 사람 사는 집에 둥지를 틀잖아요. 그 집 덕분에 비바람도 피하고 안전하게 지내죠. 하지만 그 제비가 이 집은 내 거야 라고 생각할까요? 절대 아니죠.
바로 이게 핵심입니다. 우리를 둘러싼 시스템을 소유하려고 하지 말고 현명하게 사용하면서 이득을 얻으라는 거예요.
자, 그렇다면 이 수천 년 전의 지혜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이건요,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자유를 위한 청사진이나 마찬가지입니다.
그렇다고 해서 당장 직장을 그만두고 막 세상을 떠돌아다니라는 뜻은 절대 아니에요. 진짜 목표는 정주하는 유목민이 되는 거거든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몸은 한 곳에 있어도 정신만큼은 끊임없이 움직이는 거예요. 진짜 나라는 본질과 사회가 나에게 부여한 역할을 딱 분리하는 거죠. 내가 회사원이고 부모이고 학생인 건 잠시 그 역할을 빌려 쓰는 도구일 뿐이지 그게 나 자신은 아니라는 걸 아는 겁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요? 지금 내 삶에서 내가 진짜로 소유하고 있는 건 뭘까? 그리고 사실은 그저 전략적으로 사용하고 있을 뿐인 건 또 뭘까? 하고 말이죠.